강원국의 지금 이 사람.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혹시 괴물 부모란 말 들어보셨나요? 괴물이라는 단어와 부모의 조합이라 좀 어색한데요. 괴물 부모는 학교에서 자기 자녀에 대한 특별 대우를 요구하고 또 지속적으로 악성 민원을 제기하는 학부모를 가리킵니다. 이런 괴물 부모는 학교라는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결국 자기 자식마저 해친다고 하는데요. 괴물 부모는 왜 탄생하게 된 걸까요? 어떤 부모가 괴물 부모가 되는 걸까요? 오늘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청소년과 아픔을 함께 해온 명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현수 교수 모시고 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명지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김현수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정신건강과 의사신 거죠?
네, 정신과 전문의로 예, 일하고 있습니다.
전문의. 와, 근데 전문의인데 책을 왜 이렇게 많이 쓰셨어요?
<laughs>
몇 권이나 쓰셨어요?
어, 지금 한 열 권 좀 넘는 것 같은데요. 이제 주로 제가 하는 일과 관련된 책을 많이 냈어요.
일과 관련 게 아니던데 뭐 교육, 뭐 교사, 학부모, 청소년, 뭐 공부 관련된 책도 쓰셨고.
<laughs> 아, 네. 네. 네, 어쨌든 뭐 제가 만나는, 제가 음. 이제 정신과 의사로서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청소년, 청년들 많이 만나고 또 대안학교를 운영하다 보니까 또 교사 학부모님들 많이 만나고
음. 예. 예. 그리고 대안학교 교장이시더라고 또.
네, <laughs> 맞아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어서 뭐 아직 뭐 아주 큰 전반적인 화두를 다룬 적은 없지만 그때그때 이제 어려운 주제로서 좀 이제 어 말을 나눠야 되겠다.
음. 예. 예. 어.
어 이런 주제들에 관해서 조금씩 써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대안학교 교장 선생은 몇 년 하시는 거예요?
어 이천이 년에 시작했으니까요. 이십 년 좀, 네, 이십일 년.
이십 년이 넘었네. 의사 선생님은 얼마 하신 거예요?
의사로는 어 그거보다 조금 오 년 정도 길죠.
아니, 그럼 이십오 년?
한 이십오 년, 네, 정신과 전문의로서는.
정신건, 정신과 전문의 요즘 인기 좋다던데 돈이나 좀 많이 버시지 이렇게, 이렇게 외도를 하시고.
네. <laughs> 아, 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근데 참 대단하십니다.
네.
교장 선생을 대안학 교장 선생 이십 년 넘게 하시고 어, 이번에는 또 그 이번에 괴물 부모?
네, 네. 네.
그 책 이름이 뭐죠?
괴물 부모의 탄생이라는 책을 이번에, 네, 출간했습니다.
네.
구월 말, 시월 초인가?
구월 말에?
네, 그때쯤 출간했어요. 네.
아니, 제가 듣기로 그 책 쓰실 때 건강도 안 좋으셨다던데?
네, 올해 오월에 그 대장내시경에서 이제 암 종양 발견이 돼서, 어, 유월 달에 수술하고, 어, 책은 이제 구월에 나왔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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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사실 이제 앞부분은 과거에 제가, 어, 다른 전문가들하고 준비해왔던 내용이고, 이제 뒷부분에 관한 이제 내용만 이제 암 걸린 후에, 예, 쓰게 됐죠.
예. 그래서 그걸 <laughs> 이렇게 암투병 하시면서도 쓸 수밖에 없었던 어떤 상황이었나요?
네. 어, 이제 교사들의 죽음, 그리고 학부모님들의 오해, 또 우리나라 어떤 전형적인 이분법적인 사고, 그리고 그 상황을 좀 깊이 들여다보고 싶은, 또 그래서 좀 얘기를 나누고 싶은 그런, 어, 상황적인 이슈 때문에도 제가 조금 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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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급하게, 긴급하게 쓰신 느낌이 있어요.
<laughs> 네.
우리 그 서이초등학교 선생님, 예,
서희초, 서희초등학교, 어, 선생님의, 예, 죽음이 사실 이제 발단이 되긴 했지만, 그 전부터도, 어, 우리가 공동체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그런 행태는 그 전부터 좀 시작이 되어 왔는데, 네.
예, 예. 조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서이초 사건을 중심으로 한 우리 사회의 문제가 무슨 교사 대 학부모, 뭐 학생 대 교사 이런 구도가 아니라, 어, 공동체를 지키려는 사람들과 공동체를 해치려는 사람들의 이슈이지, 이런 하나의 뭐 어떤 사회적인 직역이나 집단 간의 갈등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걸 좀 더 잘 들여다봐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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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리고 이런 현상이 사실 우리만 있었던 건 아니고 다른 해외에도 있었기 때문에, 예, 이 문제를 발단으로 해서 좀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좀 우리가 다시 점검하고 성찰해봐야 된다.
음, 예, 음, 음, 음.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laughs> 썼습니다.
근데 언뜻 듣기에는 괴물 부모의 탄생 그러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어떤 교권 침해라든가 교사 선생님들의 그런 극단적 선택이나 이런 거의 원인 제공자가 그 바로 괴물 부모한테 예, 있다라고 이제 언뜻 듣기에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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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괴물부모란 책을 쓰고 좀 놀란 게 있는데요.
예. 예.
그게 뭐냐면 저는 그게 많은 부모님들이나 많은 선생님들이 그게 아주 소수 집단이 우리를 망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줄 알았어요.
음. 음.
왜냐하면 다른 나라는 그런 반응이었으니까요.
어.
근데 약간 우리나라는
소수의 괴물 부모가
소수의 괴물 부모가 확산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 이런 분위기 흐름이어서 저는 이제 그런 걸 기대하고 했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예상치 않게 많은 분들이 나는 괴물 부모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지 못하시고 나에게 있는 괴물 부모의 어떤 면을 어, 두려워서 이 책을 읽기도 힘들고 또 이 책에서 발견되는 현상 때문에 힘들다 그래서 어, 네, 그런 것을 뜻밖의 괜히 뜻밖의 아주 많이 생각하시는 것 때문에 저는 아 진짜 우리가 각박한 사회 속에서 내 자녀는 잘 되기, 잘, 내 자녀가 잘 되기만 한다면 음.
어, 망치고 있- 예. 썼는데, 예. 어. 증상이 있어, 그런 게. 아, 나에게도 그런 면이 있다. 어.
뭔가 하고 싶은 욕망이 다 속으로 있었구나 하는 것을 이 책을 쓴 이후에 이제 독자들과 만나고 부모님들과 만나면서 어, 네, 알게 돼서 사실은 어, 좀 더 마음이 복잡하고 힘들어요, 이렇게.
어. 어. 확인을 하셨는 거네. 아하.
네.
그러니까 우리도 외국과 같이 이제 괴물 부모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런 조짐이 보인다.
네. 네.
그래서 그걸 사전에 예방하자. 원래는 그런 취지로 썼는데 의외로 이미 다들 자기가 그런 음, 성향을 갖고 있지 않나? 나도 이제 그 일부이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의외로 많은 분들이, 예, 학부모님들이, 음,
하시고 계셔서 정말 놀랐어요. 근데 서양에서는 또는 뭐 그 홍콩이나 일본에서는 그런 소수의 집단을 소수화하고 그런 영향이 우리 사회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내자 이런 어 쉽게 말하면 나는 괴물부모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었던 세력이 좀 더 컸다면, 네, 우리는 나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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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다수였는데 훨씬 양심적이네. 우리 학부모님들이 자기 성찰이 더 있는 분들이네.
뭐 그렇게 볼 수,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어, 자기 자녀에 대한 욕망이 굉장히 네, 더 강하다고 할 수도 있죠.
음, 음, 더 강하고. 이 괴물 부모란 말은 선생님께서 만드신 말은 아니시죠?
네. 그렇죠. 그거는 일본의 교육 평론가가 음, 뭐 사실 서이초 사건과 거의 유사해요.
예. 음.
신규 교사가 이천육 년, 육 년, 칠 년 그 즈음인데, 어, 학부모가 이제 괴롭혀서 이제 그 교사가 거기도 자살하거든요.
그게 이천십, 이천육 년. 예. 예. 거기도 초년병 선, 선생님.
맞아요. 신규 이 년차 교사가 거의 저희 우리 선생님도 이 년차 뭐 가까운 그런 선생님이 하여튼 신규 교사였는데 오 년 미만에 일본에서도 그런 사례가 나타나면서 어, 사회적으로 좀 다르게 대처한 것은 음.
예. 예. 음. 음. 음.
교육자들이 이 사례를 모으고 어, 이러면서 어, 이런 식으로 공동체를 파괴하는 행위는 이제 공론화시켜서 이런 게 확산되지 않도록 좀 적극적으로 어, 대처를 했는데 맞아요.
음. 음. 뭐 드라마도 만들어지고 그랬더구만요.
어, 후지티비에서 몬스터 페런트라는 영어식 표기로 해서 네, 부모로 네, 그래서 어, 십이 회짜리 예, 이제 드라마 시리즈를 만들어서 어, 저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이런 사회적인 어, 여론을 형성하는데 그래도 드라마가 꽤 기여를 했다고 하고요.
후지티비에서. 예. 그대로네. 괴물 부모. 예. 예.
또 일본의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학교를 망치는 또는 어, 지역과 공동체를 망치는 학부모님들이 행동하는 유형이 어떻다라고 하는 것을 정기적으로 이 교양 프로그램 안에서도 사례를 다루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다고 해요.
그 일본 사람들이 그런 거 막 이지메 당하고 그런 거 되게 힘들어하고 또 그런 것도 있고 오히려 막 눈치 보면서 그렇게 안 하려고 하는 성향들을 갖고 있잖아요.
어, 이제 남에게 폐, 폐를 끼치면 안 된다라는 문화를 갖고 있는 이분, 이 문화 안에서 이런 부모가 있다는 사실에 어쨌든 일본 언론이나 일본 지식인도 굉장히 네, 놀라고 이제 그런 것이 자기들에게 어떤 피해가 되는가 하는 것을 빨리 이렇게 여론을 만들고 이런 문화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이제 공공기관에서도 에, 매뉴얼을 만들고 했는데 사실 이제 저희는 부모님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도 말도 못하고 그런 부모를 대처하는 매뉴얼을 만들자고 하면은 몬스트, 몬스터 페런츠 대응 매뉴얼 이런 걸 동, 동경도 교육청에서 만들어서 교사들한테 배포를 했다고 하는데 이제 저희는 상당히 이제 예, 부모님이 세고 <laughs> 부모님들이 이런 현상에 관해서 어,
예. 예. 공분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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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말 못하죠. 큰일 나지. 어. 그럼 눈 괴물로 취급하냐. 응. 음. 음. 아, 또 센 분들이 그런 일을 하잖아요.
네, 그렇기도 합니다.
건드리기가 어렵잖아.
<laughs> 네.
아니, 그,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렇게 괴물짓을 못하지.
네.
힘도 있고 돈도 많고 막. 그런 사람들이 그걸 하지. 그리고 그 사람들 또 건드릴 수도 없고. 이게 또 일본만은 아니었다면서, 그런 현상이.
네. 어, 홍콩도 있고, 뭐 사실 이제 개념만 다르지요.
음. 예.
이제 미국권에서는 헬리콥터 부모라고 부르고, 또 스웨덴, 네, 네.
예. 막 주변을 맴돌면서 이렇게 돌봐주는.
그러니까 자기 자녀의 앞길을 다 챙기는 거죠. 부모님들 과잉 보호하는 형태로.
그 뭐 불도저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앞에 다 닦아주는 부모.
컬링, 컬링 부모라고.
아, 컬링 그 얼음판에서 이렇게 하는 거.
네. 네. 그건 이제 덴마크에서 나온 용어인데요.
아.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내 자녀는 꽃길만 걷게 하소서.
아.
그래서 꽃길이 아닌 길을 다 미리 치워놓는다.
그 제설차 부모라고도 하더란데.
네.
아, 그거나 헬리콥터 부모나.
거의 비슷한 개념이고 또 사실 아주 이게 음 정말 교사들의 사태나 죽음에 이르기까지 비슷하게 심각하게 일어난 나라가 홍콩인데 홍콩은 어 유치원 단계에서부터 자기 자녀가 돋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어 힘을 발휘하는 그런 현상이 있어서 어 일본은 홍콩에서의 괴물 부모, 어 홍콩은 일, 유치원에서의 괴물 부모, 일본은 초등학교에서의 괴물 부모, 이렇게 이제 괴물 부모들이 등장한 어, 그 학교의 등급이 차이가 있었다고 해요.
어. 예. 예. 음. 예. 음. 어. 음. 음.
이렇게.
어.
네.
그 조심스럽긴 한데 우리나라 뭐 그 그냥 일본이나 홍콩의 경우를 들어도 되는데 이 괴물 부모들이 보이는 어떤 양태랄까?
네.
어떤 짓을 하는 겁니까?
그게 뭐 널리 공유되진 않았는데요. 그 인디스쿨이라는 그 교사 단체에서 네, 선생님들에게 이제 학부모님들에게 예, 일어난 악성 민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우리나라 단체입니까? 어.
우리 우리 용어로는 예, 또는 진상 부모님들의 요구 이런 거를 네.
예. 예, 악성민원. 아, 우리 표현으로는 진상부모 괜찮네요. 괴물부모보다.
네, 진상 부모님들은 이런 부모님들이다라는 시리즈가 있는데 제가 그 내용을 어, 봤는데 사실 일본 부모님들에게 나온 요구랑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자기 자녀를 앞줄에 앉혀달라, 어, 경주를 하면 내 아이가 일 등이 되도록 조편성을 해달라, 뭐 창의 체험 활동을 통해서 야외 활동을 갔다 오면 내 자녀 사진을 잘 찍어서 어, 내 아이가 주인공처럼 보이게 해달라.
예. 어. 예. 하하. 음. 그거 흔히 하는데, 그거 유치원에도 부탁하고.
네. <laughs> 어, 그, 그런 부탁과 함께, 예, 뭐 약을, 개인적으로 먹는 약을 선생님이 챙겨달라는, 어, 부탁을 너무 당연하게 한다든지,
뭐 매운 걸 애는 못 먹으니 뭐,
네, 급식에서의 어떤 특별한 예외를 부탁한다든지, 또 이제, 어, 우리 아이가 아파서 오늘 학교에 못 갔으니까 선생님 혹시 퇴근길에 방문해서 그날, 네, 그날의 내용을 좀 지도해달라라는 요청 등등등.
음. 예. 어, 가르쳐라.
어, 사실 일본 괴물부모 사례에서 나온 것과 사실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학교나 교사들에게 요청한 것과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어허. 예. 예.
이제.
갑질이네, 갑질.
일종의 뭐 부모 갑질이라고 할 수도 있죠.
예?
<laughs>
갑질이고, 그게 갑질이 안 통하면 이제 민원으로 간다는 거죠. 그게 이제 악성 민원이 된다.
맞습니다. 네. 이제 그런 부모의 요구에 반응하지 않을 때 자기 아이를 차별할 것에 대한 걱정을 과도하게 하시고 자기 아이가 잘나도록 하지 않은 거에 관해서 이제 교사의 책임을 묻기도 하고 교사 책임으로 돌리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교사가 음, 좀 공손한 태도를 보이지 않으면 관리자나 교육청에 예, 요청해서 징계나 어, 뭐 사유를 뭔가 써내야 되는 복잡한 고통스러운 과정을 밟, 밟아주겠다.
예. 음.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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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게도 하고 사실 이제 교사 사냥꾼이라고 해서 일본에서 나온 어, 용어인데요.
어. 뭐 교사 공격대란 말도 썼다대.
네. 그래서 이제 마음에 드는 교사가 자기 아이에게 불이익을 미칠 것을 걱정하면서 아파트나 주거단지에 부모, 부모님들을 모아서 어, 그 교사에 대한 비난과 함께 이제 연판장을 돌려가지고 이제 집단적인 힘으로 그 교사를 교체해달라.
음. 예. 어. 음. 어.
그런 교사를 교체해본 경험이 있는 또 한두 명의 부모님들이 이제 그런 것을 어, 다른 부모님들한테 막 가르쳐주고 이렇게 해서 어쨌든 <laughs> 네.
세력화를 해요?
근데 저희는 아파트에 더 모여 살기 때문에 그런 네, 담임 교체라고 선생님들 사이에 사실 뭐 최근도 아니에요.
오. 예, 그 쉽네. 예.
한 어, 유미 한 오, 육 년 전, 칠, 팔 년 전부터 이제 학부모님들이 담임 교체를 요구하는 사례가 어, 빈번히 있었는데 요즘은 그 선에서 물러나는 게 아니라 뭐 반복적인 민원을 내기도 하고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고소 고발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막 방과 후에 음, 특정한 비용을 더 사실 이제 의정부에 있는 신규 교사가 자살한 사건의 이면에는 어, 아이에 대해서 경제적으로도 보상할 음.
음. 예. 어. 예.
것을 학부모가 교사한테 요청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 비용을 <laughs> 선생님들이 이제 자기 돈을 써서 또 변제를 해주는 그런 과정에서 말 못할 고통을 겪고 아주 깊은 자괴감을 느끼면서 여기서 어떻게 더 헤어날 수 없다 이런 판단을 한 의정부의 이제 모 교사님이 그렇게 이제 자살을 하기도 하고 사회적으로도 큰 논란이 그 어떤 농협 지점인가요?
어. 응.
<laughs> 거기에 대한 큰 논란도 있었는데 어, 그렇게 교사를 괴롭힌 같은 그 내용은 어, 제가 검토했던 많은 내용은 정말 그 일본이나 홍콩에서 있었던 것과 그 차이가 없더라고요.
응. 응. 어.
이렇게 굉장히 어찌 보면 교사에게 에, 잔혹한 그런 요청과 함께 교사의 자존감을 어, 아주 밟아버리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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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보면 이제 선생님들이 그 교대나 이런 사대에 들어가기도 어렵고 또 교사 요즘 되기도 어렵거든요.
네. 네.
나름대로 자존감도 높으시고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선생님 스승하면 이렇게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건 생각들이 다 있고 그걸 기대하면서 또 선생님이 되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랬을 때 이제 그런 대접을 받으면 이거는 되게 참혹하다 그럴까? 참담한 심정 같은 걸 느낄 것 같고 무엇보다도 불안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제가 지은 책 제목 중에 하나가 오늘도 무사히인데요.
아,
사실 그 책에 이제 선생님 오늘도 무사히인데 이제 오늘 하루가 무사히 지냈으면, 오늘 하루를 무사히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상상을 많이 하는 그런 집단이 되어버렸어요.
음,
뭐 오늘 하루도 싸움이 한 건이라도 없었으면 좋겠다. 오늘 하루도 민원이 한 건이라도 없었으면 좋겠다.
실제로 그렇다는 거예요?
네, 실제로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가 가장 극심한데 이제 선생님들이 그런 민원에 대한 걱정, 싸움, 학교 폭력에 대한 걱정, 아동 학대로 신고당하는 것에 대한 또 불안, 이런 등등으로 어, 사실 이제 하루하루를 견디는 게 아주 벅차고 힘들다.
음. 음. 어. 음. 음.
이렇게 호소하는 선생님들이 꽤 많아서 뭐 우리나라 교사 집단의 우울감을 느끼는 비율 이런 게 교원단체들이 조사하거나 하면 한 사십 퍼센트 육박하는 이유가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정말 불안과 긴장 이 속에서 지내는 상황이 최근에 되어버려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어. 어.
그러니까 행복하게 편하게 교사를 한다.
예.
이제 그런 상황은 이제 초등학교에는 거의 없는 거죠, 이렇게.
사실은 그런 걸 기대하고 선생님이 되신 분도 많으실 텐데 그 되기까지 또 그런 <laughs> 대접을 받으셨을 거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오이시디 가입한 국가들끼리 음. 교사의 교육 환경, 노동 환경을 함께 조사하는 어, 탈리스라는 아주 국제적인 보고가 있는데요.
예.
그 보고에서 정말 오이시디 가입 국가들과 매우 다른 점이 어, 어쨌든 우리나라 선생님들은 다른 나라 선생님들보다 교육이 중요하고 또 교사가 뭔가 존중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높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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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강아지 우리.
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거의 세 배 이상 높을 정도로 이제 교사가 되는 것에 대한 자부심은 있는데 교사를 하고 난 뒤에 직접 교사가 된 이후에 한 오 년만 지나도 다시 태어나면 교사를 안 하겠다라는 비율이 다른 오이시디 가입 국가보다 또 훨씬 높아지고, 네, 그러니까 그만큼의 큰 자괴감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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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에서 극이네.
그 자부심이 뭉개져서 내 자녀는 다시, 다시 이제 뭐 다시 태어나도 교사를 안 할 뿐만이 아니라 내 자녀에게도 예, 교사라는 직업을 권하지 않겠다라는 분들이 그 통계에 보면 거의 뭐 반 이상 가깝기 때문에 자기 직업에 대한 높은 어, 상실감과 자괴감을 현재 갖고 있는 집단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음. 절대 선생님 안 시킨다. 음. 음.
실제 조사의 결과들이.
아. 어. 아니, 제 그, 이, 저, 이 처남댁, 이 소아과 의사신데, 제가 최근에 들은 건데, 아이가 와가지고 이제 막 너무 막 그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아, 네.
그냥 천방지축인 거야.
네. 음.
그래서 그 다른 사람들 생각해서 그러면 안 돼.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버지가 데려왔는데 엄마도 아니고 아버지가 나가면서 다른 사람 생각할 필요 없어.
네, 네.
애한테 의사 선생님 들으라고.
<laughs> 네.
어, 너는 다른 사람 생각할 필요 없어.
그렇군요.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음, 음.
왜 애를 기를 죽이고 그래.
그러면서 나가더래요.
그러게 말이에요.
진료를 끝내 못했대. 애가 하도 그래가지고.
네. 예. 어, 이 사례는 그 가타다 다마미라는 일본 정신과 의사의 책에도 나오는 부분인데, 일본은 괴물 부모의 출현과 동시에 음.
네.
괴물 보호자, 음. 괴물 환자도 출현한다고 한 챕터를 아예 그 괴물화에 대해서 썼는데, 어, 그래서 소아과 의사들도 현재 네, 힘들고 진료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어, 네.
네. 힘들대요. 잘못하면 큰일 난대, 정말. 애 좀 잘못되면.
<laughs> 맞아요. 그 소아과 의사를 젊은 의대생들이 지망하지 않는 큰 이유가 소아과 진료의 경제적인 문제와 더불어서 굉장히 큰 게 이런 괴물 환자, 괴물 보호자에게 어, 악성 민원으로 시달려서 실제로 폐업한 사례들이 꽤 있거든요.
네.
그 폐업하시면서 광주에 있는 모 소아과 원장님이 또 어, 크게 써붙여 놓으신 대자보가 인터넷에 크게 회자되기도 했는데 이제 그 보호자의 민원으로 소아과 환자 진료를 포기합니다.
어. 음. 음. 아.
어, 정말 사실 소아과 의사 선생님들이 요즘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그렇죠.
그 부족한 소아과 의사들이 그 괴물 부모, 괴물 보호자, 괴물 환자 때문에 소아과 진료까지 포기하게 되면 사실 많은 아이들이 또 큰 손해를 입거든요.
음. 그렇죠. 가뜩이나 지금 부족한데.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 이런 이제 자기 자녀를
예.
최고로 또 자기 자녀를 자기 생각대로 어, 키우겠다라는 어, 이제 그런 부모님들, 소수 부모님들의 미치는 영향은 그 결과는 한 의사, 한 선생님을 모두 좌절시키거나 이 일에서 떠나게 하는 일이니까 사실 작은 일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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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이 아니죠.
네.
그, 그 구성원들에게도 피해를 줄 거 아니에요. 그 학교 친구들이나 뭐. 그리고 선생님이 떠나면은 당장 친구들이 피해를 입을 거고.
그렇죠. 큰 상실감을 보게 되죠.
음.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도 사실 이제 굉장히 크게 주목했던 것은 그 괴물 부모로 인해서 자살했던 또는 학교를 떠났던 선생님들의 마-, 아이들이, 아이들이 굉장히, 어, 이 사회가 정의롭지도 않고,
음. 예. 아, 그 직접 자녀? 교사의 자녀요?
아니요.
아, 그 반 아이들?
반 아이들이, 예, 그 반 아이들이 죽거나 떠난 또는 교직을 그만둔 그 선생님들의 삶을 보면서 아이들도 굉장히 상처받고 동시에 이게 사회가 정의가 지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센 부모님들의 자녀들을 일 등하고 달리기에서도 일 등하고 앞줄에 앉고 햇볕이 타지 않, 햇볕에 타지 않는, 어, 그늘에 늘 앉고, 어, 사진에서 언제나 중앙을 차지한다.
아, 반 아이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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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아, 센터. 어, 우는 아이에게 뭐 젖준다고 그렇게 막 하는 사람한테는 또 어쩔 수 없이 또 신경을 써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어떤 시민민주주의의 어떤 기본이 굉장히 이제 파괴되는 특권층의 특, 특권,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러네. 특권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특권층의 자녀들이 특권을 이렇게 주장하면서 공동체가 파괴되고 사회를 믿지 못하는 그런 영향을 미쳐서 사실은 가장 크게 상처받은 것은 음.
음. 음. 음.
괴물 부모의 자녀도 상처를 많이 받지만 괴물 부모의 자녀 때문에 계속 엎치락 뒤치락 또 변경 변경
음. 음. 그래서 담임 선생님 바뀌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또 달리기 다시 하고
<laughs>
뭐 시험, 실제로는 시험도 다시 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 애가 점수가 안 좋으니까 다시 봐라.
네, 네, 자기 자녀가 우수한 성적 또는 일 등을 하는 시험을 치게 해라 이렇게 해서 시험을 다시 본 적도 있다고 하니까 사실 이 피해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가면서 아이들이 우리 공동체, 우리 사회에는 정말 민주주의가 아니라 힘, 특권이 작용한다고 하는 것을 너무 저학년 때부터 알면서 일본은 이제 이 아이들이 전부 무기력한 아이들로 바뀌는 이제 그런 사회의 무, 네, 사회의 무기력화에 이제 괴물 부모가 미치는 영향이 크다라고 어, 또 평론한 어, 그런 일본의 정신과 의사나 사회 비평가들이 있습니다.
응. 응. 그렇지. 와. 모두를 피해자로 만드는 거네. 어.
네.
야, 이게 정말 심각한데, 오늘은 지금 이제 그런 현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중요한 건 지금 그 원인과 대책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이제 오늘은 지금 시간이 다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듣고요.
네. 네.
내일 하루 더 모시고 도대체 왜 이 괴물 부모가 탄생하는 배경이 뭔가, 네. 원인이 뭔가, 그리고 뭐를 바꿔야 이 문제를, 어, 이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괴물 부모님들도 어, 자기는 억울하다.
예.
난 음. 자식 잘 되라고 한 거지.
그러면, 음, 음.
그 이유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 그리고 자식 잘 되라고 한 게 뭔가 죄냐, 그게 다.
그렇게 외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괴물 부모가 그렇게 자식 잘 되라고 하게 된 상황?
예, 예, 예.
이 상황은 또 우리 사회가 만들어서 어, 이분들도 사회 탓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요.
어. 예, 그 얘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우리 사회가 어떤 사회인지를 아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현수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괴물 부모의 탄생을 쓴 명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현수 교수였습니다.